창세기의 우리에 대해서 질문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그 창세기에 우리가 나와 있지 않느냐. 그래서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 아니고 셋이서 하나인 하나님이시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구약은 히브리어로 기록이 되어 있죠. 그 유태인들한테 가서 물어보면 되는 거죠. 아니, 유태인 당신들은 성경을 몇천 년 동안 읽으면서 창세기 우리라고 되어 있는데 또 어떻게 삼위일체 하나님을 안 믿으시고 그 성경과 다르게 유일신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자 유태인 랍비들이 흐흐 웃겠죠. 아니, 우리보다 당신이 더 히브리를 잘 안단 말이요. 어, 여기서 말하는 우리는 하나님과 천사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실 때는 항상 천사들이 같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미 천지 창조하기 이전에 천사들을 먼저, 먼저 창조하셨죠. 실제 그 이스라엘에 가서 유태인 랍비한테 물어보신 분도 있습니다. 물론 랍비마다 의견이 틀린데 그 랍비 말, 아, 그 당연히 하나님과 천사지. 어, 그래서 그건 하나님과 천사이기 때문에 성경에 우리라는 표현이 있는데 그게 이제 뭐와 같으냐면 어, 저 앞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학교에서 진화론을 배우면 모든 일어나는 현상들이 진화론적 관점에 자꾸 해석을 하려고 그래요. 그럴듯하거든. 그러니까 삼위일체를 이미 선입견을 갖고 계시면, 계시면 그 자꾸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참고로 아셔야 될 거는 그 히브리의 그 언어 표현에 어떤 게 있냐면 하나님의 위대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복수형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엘로힘이라는 걸 쓰는 거죠. 이건 전혀 이건 하나님의 유일성을 훼손하는 것과는 전혀 관련이 없다. 그래서 이제 그거는 어 그렇게 이제 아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성경적인 유일신과 삼위일체 핵심적인 차이는 뭐냐? 예를 들어서 예수님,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과 예수님의 관계를 볼 때 삼위일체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에게서 성자 하나님이 생겨났다 그러거든요. 성경에 그 말 없습니다. 성자 하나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아들 하나님이라고 표현을 쓰는데 성경에는 안 나옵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있습니다. 아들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들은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어머니 하나님, 손자 하나님, 이거 성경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멜기세덱에 관해서 태어난 날도 없고 족보도 없고 아버지 어머니 아무도 없잖아요. 그 예수님, 그러니까 하나님 아들과 방불하다고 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으로의 모습으로 어떤 분이 바로 멜기세덱이거든요. 근데 족보가 없습니다. 근데 삼위일체는 족보가 있어요. 근데 성경의 말과 틀리잖아요. 왜? 여호와 하나님은 이사야서에 나의 이전에 나의 이후에 신이 없다. 나하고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신이 없다. 나 외에 구원자가 없다. 나 외에 반석이 없다. 그런데 신약에 보니까 예수님이 곧 반석이고 고린도서 십 장에 나오죠. 예수님이 곧 구원자예요. 그래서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은 다릅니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이에요. 여호와는 삼위일체적으로 보면. 그러면 삼위일체적으로 성부 하나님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 했는데 성자 하나님이 구원자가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구약 성경에 성자 하나님도 구원, 예외적으로 구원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적어놔야죠. 그죠? 하나님에서 성자 하나님이 생긴다. 이게 말이 돼요? 영원부터 영원의 시간 속에서 성부 하나님에게 성자 하나님이 생겨났대요. 나왔대요. 저절로. 그리고 성부와 성자 하나님에 의해서 성령 하나님이 또 생겨났대요. 여러분, 이걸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거 완전히 이게 신화입니다. 성경에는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사야서의 이 창세기에 관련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나오거든요. 사십사 장인가 거기 보면 여호와 하나님 말입니다. 나는 나와 함께 한 자 없이 홀로 하늘과 땅을 베풀었다고 그랬어요. 천지를 창조할 때 함께 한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아, 있죠. 천사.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신이란 하나님이란 존재로서 그 앞뒤 문맥을 쭉 보시면 계속 그런 그 하나님의 유일신을 강조하는 게 나오거든요. 하나님이란 존재로는 나는 함께 한 자 없이 홀로 하늘과 땅을 만들었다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렇다면 성삼위가 창세 이전부터 계셔가지고 서로 의논하고 그래서 뭐 어떻게 하고 천지를 창조하고라는 것은 성경적으로 틀린 겁니다. 이사 사십사 장 읽어보세요. 그 구절이 나옵니다. 나와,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이거든요. 삼위일체적으로. 성부 하나님이 뭐라 그랬냐면 나는 함께 한 자 없이 홀로. 그러면 거기는 성자나 성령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성령, 성경으로 풀어야지 성경을 신학으로 자꾸 이렇게 접근해버리면 이게 이상한 쪽으로 해석이 되어지는 거거든요.